골프 늦게 시작하신 분들, 저도 유튜브 오십 넘어서 늦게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다 열심히 잘 해오셨고 앞으로도 같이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가장 쉬운 골프 레슨을 하는 젠틀한 골프의 구독은 필수고, 지금 구독하시면 백타를 깰 수 있는 여덟 번째 레슨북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젠틀한 골프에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구독자 삼만 오천 명을 돌파했고요. 총 오백삼십구 개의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백타 깨기 챌린지도 무려 십오 기나 진행을 하여서 수백 명의 초보 골퍼분들이 백타를 깨셨습니다. 또한 영상을 보고 실력이 느신 분들 굉장히 많고요. 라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인 클래스 백일의 골프 강사로 런칭하였고 에스비에스 골프 공식 크리에이터로 인정받기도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과 온오프라인에서 만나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했습니다. 자, 이십오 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초보자들을 위해서 좀 더 파이팅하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에 구글 링크 폼을 클릭하시어 신청하시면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년에도 파이팅입니다.
한 발 한 발 내가 배워가. 골프도 인생도 다 그런 거야. 실수해도 좋아.